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1991년 3월 26일 대구의 한 평범한 동네 성서초등학교에 다니던 5명의 소년들이 그날 아침 평소처럼 친구들과 모였습니다. 이들은 개구리 알을 잡으러 간다며 동네 뒷산인 와룡산으로 가볍게 산책을 나섰습니다. 간단한 옷차림, 장난기 어린 얼굴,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그날이 아이들의 마지막 외출이 될 줄은. 다섯 아이는 모두 초등학생이었습니다. 김영규, 김종식, 박찬인, 조오연, 우철원. 그저 봄소풍처럼 나선 그 길에서 아이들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해가 저물고 아이들이 돌아오지 않자 부모들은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가벼운 산책일 거라던 믿음은 금세 불안으로 바뀌었고 밤이 깊자 경찰에 실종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다음 날부터 대구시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경찰과 군부대, 소방대, 심지어 지역 주민들까지 총동원된 대대적인 수색이 시작됐습니다. 와룡산 일대는 물론이고 그 주변 산과 계곡, 도로와 마을 곳곳을 수백 명이 샅샅이 뒤졌지만 아이들의 흔적은 단 하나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신발 하나, 옷가지 하나, 어떤 단서도 발견되지 않았죠. 전국 언론은 아이들을 개구리 소년이라 부르며 대서특필했습니다. 수많은 방송과 인터뷰가 이어졌고 다양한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유괴다, 북한 간첩이 납치했다, 동굴에서 사고를 당한 것 같다, 심지어는 미군이 연루되어 있다는 음모론까지 등장했지만 모든 것은 추측일 뿐 진실에 가까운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부모들은 사진을 들고 거리를 헤매며 아이들의 행방을 찾아다녔습니다. 어느새 계절은 바뀌고 해마다 3월이 올 때마다 언론은 이들의 실종을 되짚었지만 아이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무심히 흘러갔고 실종된 지 11년이 지나던 2002년 9월, 모두가 포기하고 있을 즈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 시민이 나무를 하러 와룡산에 올랐다가 이상한 뼈와 낡은 신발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바로 1991년 당시 수십 번 이상 수색되었던 바로 그 산, 아이들이 처음 실종된 지점에서 불과 300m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발견된 유골은 곧바로 국과수로 보내졌고 DNA 감식을 통해 실종된 5소년임이 확인됩니다. 그토록 찾던 아이들이 그 자리에 있었던 겁니다. 무려 11년 동안. 당시 발견된 유골 중 일부에서는 두개골 골절 흔적이 확인됐고 이로 인해 단순한 사고사가 아닌 타살 가능성이 강하게 제기됐습니다. 특히 머리뼈에 남아있던 날카로운 외상은 도구에 의해 가격된 흔적으로 보였고 전문가들은 누군가 고의로 해를 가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또 있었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수색했던 와룡산에서 왜 11년이 지나서야 발견됐을까? 정말 처음부터 그 자리에 있었던 걸까? 아니면 누군가 일부러 옮겨놓은 것일까? 아이들이 실종된 지 15년이 지난 2006년 이 사건은 결국 공소시효 만료로 인해 법적으로는 종결되었습니다. 범인을 밝혀내도 이제는 처벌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부모들의 시간은 멈춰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년 같은 날 아이들이 사라졌던 그 산을 다시 오르며 세상이 잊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진실이 반드시 밝혀지기를, 그저 한 조각의 단서라도 남기를 바랐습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의 실종아동 정책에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후 실종아동의 날이 제정됐고 아동보호법이 강화되었으며 실종아동을 찾기 위한 공공 캠페인이 활발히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변화 뒤에도 이 사건은 여전히 완전한 미제로 남아있습니다. 대구 개구리 소년 사건은 단순한 실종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책임과 무력함, 그리고 아이들의 생명이 얼마나 쉽게 잊히고 방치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비극입니다. 그날 산에 올랐던 다섯 아이들은 그저 친구들과 개구리 알을 잡으러 간 것이 전부였습니다. 웃으며 뛰놀던 그 작은 발걸음은 이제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진실을 기억하고 있나요? 그리고 우리는 아직 그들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